2023 청년 크리스찬편. 2년 전 해외에서 한국으로 귀국한 청년 크리스찬, 크리스마스 이브에 PTSD 판정을 받다. 더 이상 삶을 살고 싶지 않았던 나는 히말라야 예수전도단 선교사님을 알게 된다. 언제 어디서나 만날 수 있는 줌을 통해 온라인 행복한 제자 훈련을 받게 된다.
저희 간사님들이 체크해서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뜨겁게 즐겁게 호응해 주시길 바랍니다.
DTS 수료 후 위기를 이겨내다. 이젠 고물가 기후위기로 인해 더 근심과 걱정이 늘어난 이때
승리의 아들입니다. 형제님 그렇게 꿈꿨던 승리 말입니다. 주님이 아세요. 형제님이 그 승리나 성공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한지.
하나님 안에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다. 다음 주인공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.